안녕하세요. 오늘도 맛있는글씨 글맛입니다. 오늘은 인간의 세 가지 문제점에 대해서 얘기해 볼까 합니다. 탐진치라고 들어보셨나요? 삼독이라고 하는 불교 용어인데 종교와 상관없이 알고 있으면 도움이 되는 말이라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글자는 지금을 의미하는 금이에요. 이미 지난 과거를 후회하지 말고, 그리고 아직 오지도 않은 미래를 걱정하지 말고 지금을 살아가라고 많이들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조개 패자를 써보겠습니다. 조개 패자는 보석을 의미하는 재물을 뜻하는 한자입니다. 조개 패자가 두 개가 붙으면 목에 한 장식, 목걸이 영자라고 했었죠? 여기서는 금은보화라고 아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지금 금자와 조개 패자를 합쳐서 써보겠습니다. 먼저 지금 금자를 써주고요. 그 아래에 조개 패자를 써줍니다. 여기서 지금 금자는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생각을 뜻합니다. 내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네, 맞아요. 재물을 생각하고 있죠. 그래서 이 한자는 바로 탐할 탐자가 되었습니다. 이제 인간의 두 번째 문제점을 알아보겠습니다. 이 글자는 내 뜻에 맞지 않을 때 일어나는 증오심이나 노여움입니다. 먼저 입구자를 썼습니다. 이제 여기에 익숙한 한자를 합쳐볼 겁니다. 애주가인 분들은 모를 수 없는 한자죠. 소주 이름의 첫 글자인 이른바 참진짜입니다. 이건 진실이라는 뜻도 있지만 속뜻, 진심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참 진짜는 나도 모르는 속마음이 되었습니다. 이제 두 글자가 합쳐지게 됩니다. 내 마음의 진실, 즉 속마음이 입으로 튀어나온 겁니다. 참을 수가 없어서 속마음이 입 밖으로 튀어나온 거예요. 즉 화가 난 거예요. 그래서 성낼 진자가 되었습니다. 똑같은 뜻으로 쓰이는 한자가 있는데 입구자 대신에 눈목자가 붙은 한자가 있어요. 그건 속마음이 눈빛으로 나타난 거예요. 똑같이 성낼 진자입니다. 이제 인간의 세 번째 문제를 알아보겠습니다. 이건 앞에 두 욕구인 탐욕과 노여움 때문에 사리분별의 어두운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지금 쓴 글자는 병질 엄자예요. 이게 붙은 한자는 모두 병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병에 관련한 걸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병질엄 속에 어떤 글자가 들어가느냐에 따라 병의 종류가 정해집니다. 지금은 알지자를 썼습니다. 안다 모른다 할 때의 알지자예요. 이제 병질엄자 속에 알지를 넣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어떤 뜻이 될까요? 지식과 지혜의 병이 걸린 거죠. 그래서 이 글자는 어리석을 치자가 되었습니다. 가운데 알지자를 의심할 의자로 쓰기도 합니다. 그럼 의심의 병이 걸린 거죠. 의심하지 않고 그냥 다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것도 어리석을 치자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탐진치라는 인간이 가진 세 가지 번뇌를 알아봤습니다. 이 세 가지 번뇌를 빨리 없애셔야 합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 맛있는 글씨 글맛입니다.